할머니, 이제 그만하세요. 할머니, 제발요. 첫 번째 라운드에는 코카콜라 맛이 나는 무언가를 만들어주세요. 쉽지. 젤리를 갖게 될 거야. 젤리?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무엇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알겠어. 당연히 콜라를 가지고 무언가 더 멋지고 효과적인 것을 만들어 볼게. 열어볼까? 조금 나와버렸네? 이럴 수가. 말리는 게 낫겠어. 감사해요, 할머니. 일단 콜라 몇 방울 비워야 해요. 좋은 방법으로 할 거예요. 이제 어라 브랜드 트림을 보여줄게요. 이럴 수가. 죄송해요, 할머니. 이제 콜라에 약간의 사탕을 추가해서 더 맛있고 아름다운 무언가를 만들 거예요. 다음으로 병에 옥수수 시럽을 부어줄게요. 내 콜라가 젤리로 변하는 건 그 덕분이에요. 질, 너 왜 던지는 거니? 자, 이제 조금만 남았어요. 어라? 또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뜯어야 하는데? 어떻게 열 수가 있을까? 안 돼. 이럴 수가. 됐어. 이제 거의 완성되었어. 남은 건 조금 더 젤리처럼 만들기 위해 냉동실에서 조금 얼리기만 하면 돼. 짜잔! 오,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최고의 젤리는 최고의 꿀로 얼음을 간단하게 넣을 수 있어. 자, 굉장히 기발한 아이디어지? 완전 이상해요. 제가 젤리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팬에 콜라를 부어요. 그 다음 이 콜라에 콜라 젤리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 내 미래의 걸작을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자, 마지막 재료의 비밀이에요. 젤리에 빛나는 마무리를 줄 거예요. 이제 생성된 혼합물을 팬에서 잘 저어주면 돼요. 젤리가 준비되면 병에 부을 수 있어요. 오, 굉장한걸? 마지막 단계는 젤리를 식히는 거예요. 한번 보실래요? 자, 이렇게 남겨두면 식히는 거예요. 병을 채운 다음 몇 초 동안 말이에요. 액체 질소만큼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보호자 없이는 질소를 사용하면 안 돼요. 우와, 너무 멋져. 자, 비키, 오늘의 승자를 선택할 시간이야. 우와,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모두 맛있어 보여. 할머니 거부터 먹어볼래? 이건 일반 꿀이랑 매우 비슷해. 이제 애니 셰프의 차례야. 당연히 예뻐 보여. 하지만 왜 빛이 나지? 이건 이렇게 빛나지 않네?
우와, 매우 맛있어 보여. 너무 굉장해. 질의 음식이 이번엔 이겼어. 우와, 그럴 줄 알았어. 노력이 헛되지 않았구나. 이건 또 뭐니? 자, 이거 이번엔 와플을 만들어주세요. 그러지 뭐. 와플 어떻게 만드는 거야? 와플은 나의 전문 요리지. 나는 내 손녀가 좋아하는 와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먼저 반죽해야 해. 밀가루에 계란, 버터, 정량의 정량을 따라 계량해야 해. 설탕과 우유가 없는 것은 어딨니? 우유는 비현실적으로 맛있어. 자, 반죽이 완성되었어. 자, 어떻게 이렇게 빠르니, 셰프? 인상적이지 않아요. 제 기계가 더 빠르다고요. 어떻게? 난 빨리 해야겠어. 와플을 잘 만들 거라고. 쉴 미안하지만 거품기 두 개를 사용하면 더 빠르지. 제가 의심하는 거예요. 전 모두 완성되었어요. 반죽을 작은 부분으로 나누고 특별한 색상으로 칠하는 것만 남았어요. 이제 와플을 만들 수 있어요. 색이 있는 반죽으로 예쁜 와플을 만들 거예요. 얼마나 예쁜지 아름다운지 보세요. 그리고 매우 맛있는 와플을 만들 거예요. 당연히 멋있지만 제가 더 맛있는 걸 만들 거예요. 우와, 나 이런 걸 만들어 본 적 없어. 이것도 다 먹어야 해. 자, 완성되었어. 할머니 정말 저와 경쟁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제 무지개 와플이 준비되었어요. 이제 아름답게 표현할 거예요. 검은 접시에 이렇게 하면 어떨까? 휘핑크림이 구름 역할을 하게 될 거야. 아주 예뻐.
Okay.
그리고 약간의 컬러 sprinkle도 필요하겠지? 자, 오, 엄청난 걸 준비했군. 하지만 난 손녀가 아주 좋아하는 걸 알고 있지. 자, 이제 준비되었어. 아이스크림과 베리로 장식해줄 거야. 그리고 당연히 아주 신선한 것들로 말이지. 그리고 약간의 메이플 시럽도 나쁘지 않을 거야. 질, 너의 와플은 어딨어? 진정하세요. 전 모두 제어할 수 있어요. 이제 만들어드릴게요. 아, 아닌가? 반죽 모양을 잘 조절 못한 것 같아요. 하지만 괜찮아요. 배당에 무언가 있거든요. 이럴 수가. 나 이런 게 나올 줄 몰랐어. 자, 이제 필요한 걸 꺼내볼게. 여기 라면이야. 이 인스턴트 라면으로 새로운 와플을 만들 거야. 와, 정말 멋있어 보이지?
자, 조금만 기다리면 완성이야. 이거 좀 보세요. 아니. 정말 원하지 않아. 비키에게 물어보자. 오, 이건 라면 와플이야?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맛으로 날 놀라게 해줬으면 좋겠어. 한번 먹어볼까? 유, 끔찍해. 내 인생에서 더 나쁜 것을 경험한 적은 없는 것 같아. 할머니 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자. 사람들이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는 건 중요한 일이야. 감사해요, 할머니. 비현실적으로 맛있어. 우와, 이건 셰프 애니가 만든 작품이구나. 게다가 매우 맛있어. 자, 하지만 이번엔 누구도 할머니의 와플과 비교할 수 없어. 난 어린 시절부터 그것을 좋아했다고. 만세, 해낼 줄 알았어. 이번엔 뭐니? 이번엔 도넛이 먹고 싶어요. 모두 저를 기쁘게 해주길 바래요. 도넛은 빠르게 만들 수 있어. 나도 말이야. 맛있게. 오, 좋아. 맛있게요? 좋아요. 누텔라가 있지. 오, 이미 시작했어요? 죄송해요. 초콜릿에 완전 푹 빠져버렸지 뭐예요. 하지만 괜찮아요. 거의 준비 다 됐거든요. 오레오 한 팩을 가져다가 쿠키를 작은 부스러기로 으깨면 돼요. 짜잔! 이제 누텔라와 이 부스러기를 섞어줘요. 제가 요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직접 맛볼 수 있는 거예요. 역시 너무 맛있어. 이제 도넛 기계에 초콜릿 혼합물을 붓는 것만 남았어요. 어디 있지? 오, 도넛 믹스가 여기 있군. 고마워, 셰프. 틀에서 이렇게 붓고 기다리는 거야. 너무 느리군요. 여기 미니 도넛이 준비되어 있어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좀 보세요. 이제 반으로 나누고 내부에 시럽을 발라줄 거예요. 자, 거의 완성되었어요. 이제 위에 도넛을 장식하는 액체 마시멜로우가 필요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방에 넣고 반대편 뚜껑을 도넛에 짜줄 거예요. 너무 편하고 맛있어 보이죠? 자, 이거 좀 보세요. 굉장히 아름다워졌어요.
마지막 단계는 토핑이에요. 이것이 없으면 도넛이 아니죠. 내가 얼마나 빨리 걸작을 만들었는지 한번 보실래요? 모두 부러워할 거예요. 아니, 별로인데. 내 도넛이 거의 완성되었어. 슈가 파우더만 뿌리면 돼. 오, 뭔가 왜 안 나오지? 아, 이렇게구나. 자, 이제 됐다. 오, 모두 준비되었어. 이거 먹어보고 싶어요. 참아, 이건 널 위한 게 아니야. 우와, 제게 완성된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제발, 제발 조심해. 우와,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걸요? 하지만 조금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초코색으로 말이죠. 자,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한번 먹어봐. 우와, 얼마나 아름다운지 좀 봐. 셰프 애니는 가장 아름다운 도넛을 가지고 있어. 정말 굉장한 맛이야. 그 다음, 아름다운 뿐만 아니라 비현실적인 이걸 먹어볼까? 근데 좀 그래. 칠, 네 도넛이 날 놀라게 해줬으면 좋겠어. 오, 초콜릿이야. 나 마음에 들어. 셰프 애니는 가장 맛있는 도넛을 가지고 있어. 승리를 축하드려요. 드디어 내 능력을 인정했구나. 챌린지로 가보도록 해요. 친구들, 24시간 한 가지 색상 음식 챌린지에 왔어요. 시작해볼까요? 색깔에 맞는 과자가 있어요. 마틴부터 시작해볼게요.
아하, 거대한 스키틀즈가 지금 내 입으로 날아오고 있어. 잠깐만, 너무 큰 것 같은걸? 이걸 어떻게 먹지? 자, 입도 재보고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너무 커. 그렇지, 사무라이 복장이 있어. 난 하나의 임무가 있지. 스키틀즈를 자르는 일이야. 준비됐어.
이거 정말 멋져.
그렇다면 난 쉽게 먹을 수 있어, 이제. 오, 그래, 이거야. 너무 맛있어. 그리고 이것도 내 거, 저것도 내 거. 난 끝났어, 낸시. 너가 먹어.
오케이. 아주 간단하지. 나에겐 타키스, 블루칩이 있어. 맛있는 걸 먹어볼게. 어라? 이럴 수가. 너무 맛있잖아. 매운데 멈출 수가 없어. 또 먹고 싶어. 오, 굉장해. 미안해, 친구들. 하지만 참을 수 없어. 어라? 너무 매워. 친구들, 나 멈출 수 없어. 나 너무 매워. 오, 이럴 수가, 낸시. 떨어져.
오, 내 머리에서 타는 냄새가 나. 오, 이럴 수가. 불타잖아.
내가 구해줄게. 됐어. 안 돼? 낸시가 지금 또 타고 있어.
무언가 해야 해. 나에게 물통이 있어. 물이 많아서 도움이 될 거야. 낸시, 내가 구해줄게.
오, 그래. 너무 끔찍했어. 이건 너무 매웠어. 타키스는 그렇게 무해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 밝혀졌네. 그럼 나는 이것을 제거해야 해. 이제 다 말랐어. 도와줘서 고마워. 자, 그렇다면 내 핑크색 껌이 남았네. 만세. 굉장히 큰 후바부바 껌이야. 이렇게 큰 건 처음 봐. 빨리 먹어야겠어. 너무 멀리 갔네. 휴, 역시 너무 맛있어. 이제 다 먹어버릴 거야. 오, 이렇게 어떻게 많이 먹어? 난 껌을 좋아하거든. 무한정 먹을 수 있어. 자, 이제 풍선을 불 준비가 되어 있니? 지금 불어볼게.
쥐, 그럼 안 될 것 같아. 이미 충분해.
오, 안 돼. 친구들 미안해. 이렇게 되는 걸 원친 않았는데. 이제 남은 껌은 스스로 제거해야지. 코가 바뀌었어. 너도? 너도? 검정색과 하늘색이야. 부작용이 생긴 것 같아. 새로운 맛있는 간식을 먹을 준비가 되었니? 여기 있어. 마티니, 블랙버거, 그리고 낸시는 거대한 파란색 아이스크림, 질은 핑크색 도넛이야. 자, 한번 먹어볼까? 이 맛있는 간식을 빨리 먹어볼게. 나이프와 포크가 있지. 오, 너무 맛있어 보이는걸? 오, 그래. 친구들, 난 믿어. 정말 맛있어. 모든 것이 날 위한 것이야. 너무 기뻐. 이제 끝났네. 내가 다 먹었으니 이제 너희가 먹어.
낸시, 내가 해도 돼? 고마워. 너무 배가 고파서 멤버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난 즉시 이걸 먹을 거야. 하지만 그 전에
장갑을 끼고, 오, 이럴 수가. 뭔가 힘이 이제 정말 할 수 있어. 준비되었어. 오, 뭔가 잘 맞아야 할 텐데. 어떻게 먹어야 하지? 아, 이렇게 하는 거야. 난 생각을 해야 돼. 커피라도 한잔하고. 이 먹으로 거대한 버거를 작게 잘라주는 거야. 이제 미니 버거가 됐어. 먹어볼까? 먹기에도 아주 편리해. 그리고 아주 맛있어.
Nice.
난 작은 버거를 잔뜩 먹을 거야. 오, 아주 예뻐.
자, 얼굴에 몇 조각 남았네. 이제 배부르다. 끝이야. 낸시, 이번엔 너가 아이스크림을 먹어.
그래. 숟가락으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근데 이 거대한 아이스크림에 비하면 숟가락이 너무 작아. 그럼 좀 더 찾아볼까? 이게 딱 맞는 것 같아. 자, 모든 것을, 어떡하지? 너무 무거워. 근데 바닥에 다 떨어뜨렸네. 그래도 맛있어. 오, 고마워, 마틴.
Thank you.
마틴, 너 귀가 까매졌어.
오, 너도 하늘색으로 변했어. 너도 분홍색이야. 이럴 수가. 친구들, 트릭을 원해? 손가락이 있었다가 없어. 이제 있었다가 오, 없어졌어. 이제 다시 생겼네. 오, 음식이 생겼어.
소스와 함께 눈이 굴러갔어.
귀여워 보여.
난 거대한 마카롱이 있어. 내가 아주 좋아하는 거야. 너무 무거워. 지금 먹어볼게. 안 돼, 안 돼. 내가 해낼 수 있을 거야. 오, 친구들 고마워. 그렇다면 내가 먼저 먹어볼게. 씹는 것보다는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생각해냈어. 이렇게 하면 가라테로 마법 같은 변신을 하자. 이제 무술을 보여줄게. 히야! 준비가 되었어. 친구들 고마워.
Thank you very much.
이제 멋진 핑크 마카롱을 먹을 수 있겠어. 정말 맛있어. 질, 이렇게 달콤한 건지 몰랐어. 그렇다면 내 안에 있는 모든 힘을 유지해서 시그니처 킥을 보여줄게. 야. 자, 그리고 계속 먹는 거야. 자, 난 모든 것을 먹었어. 멈출 수 없었어. 그렇다면 질에게 돌아가자. 마틴 컵케이크를 먹어도 돼.
아주 좋아. 이미 배가 고팠거든.
어때?
아주 맛있어.
그렇다면 무언가 생각해낸 것 같은데. 자, 3시 이후에는 어떻게 되니? 마틴 문제가 생긴 것 같아. 너 얼굴이 까매졌구나. 아니면 크림이니?
웃기지 않아. 난 더러워졌고 컵케이크도 망가졌어. 하지만 여전히 맛있지. 너에게 나눠주지 않을 거야.
그렇다면 젓가락으로 먹어볼까? 너무 어려운걸? 아마도 이렇게? 아니, 다시 해보자. 뭐, 괜찮아. 그럼 이렇게 먹지 뭐. 지금 조금... 안 돼. 떨어졌어. 그렇다면 젓가락 없이 먹는 수밖에. 손으로 먹자.
그래. 이건 너무 맛있어. 마틴, 여기 크림이 있어.
오, 고마워. 엄마야.
안녕? 내 새로운 눈이 어때?
오, 너무 웃겨.
자, 마지막 눈이 남았어. 젤리도 먹고, 그 다음 눈은 따로. 오, 내 몸이 파란색으로 변했어.
오, 난 검정색이야. 질은 분홍색이 되었네.
아하, 친구들 거의 착색되었구나. 쥘은 핑크 피자를 받았고, 마틴은 검정라면, 낸시는 팬케이크야. 너무 귀여운걸? 어서 먹어보자. 블루베리가 들어간 최고의 것을 먹어보고 싶어. 난 블루베리를 좋아하거든. 최고야. 너 먹어보고 싶어? 뭐 알겠어. 자, 쥘 받아. 마틴, 잡아. 넌 못 잡았구나. 그럼 내가 먹어야지. 정말 맛있어. 이제 하나를 더 잡아서. 내가 뭘 했는지 좀 봐. 모두 웃어. 내 팬케이크 이모티콘 어떻게 생각해? 이제 마지막 하나야.
오, 이게 뭐 하는 거야? 내가 잡았어. 그럼 나도 재밌는 표정을 지을게. 어때? 팬케이크를 던지지 마.
미안해, 마틴.
자, 왜 웃는 거야? 그럼 난 검은 라면을 먹겠어. 지금 먹어볼게. 맛있는걸? 아주 최고야. 그렇다면 이걸 다 먹어버릴 거야. 굉장히 맛있어. 인생에서 가장 맛있는 라면이야.
마틴이 굉장히 빨리 먹었어.
이건 너무 맛있었거든. 난 모두 먹었으니 이제 질이 계속해.
알겠어. 무언가 재밌는 걸 생각해내야겠어. 아, 핑크 피자가 있으니 생각이 났어. 뱀처럼 원을 그리면서 피자를 자를게. 분명히 지금 이런 피자는 먹어본 적이 없을 거야. 나만의 길이 있어. 정말 맛있고 달콤한 피자야. 친구들, 마시멜로 피자가 페퍼로니 피자보다 더 맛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어. 이거 정말 굉장하다고.
Mmm, yummy.
우와, 손이 핑크색으로 변했어. 우와, 예뻐. 마틴, 우리도야. 친구들, 새로운 음식이 기다리고 있어. 쥘은 포키 딸기 빼빼로, 마틴은 코카콜라 한 병이야. 낸시는 젤리맨이 있네. 다 멋져 보여. 누가 먼저야? 낸시, 해봐. 난 젤리맨을 먹어본 적이 없어. 지금 먹어볼게. 오, 너무 셔. 근데 맛있어. 그러면 이렇게 줄을 지어서 먹어볼게.
자, 마지막 사람이야. 오, 이 신맛은 정말 활력을 줘. 쉴, 이제 해도 돼. 굉장히 달콤한 포키 빼빼로를 먹어볼 거야. 내가 좋아하는 딸기 맛이야. 굉장해. 이제 다 먹어버려야지. 딸기 시럽을 한번 추가해줄까? 굉장해. 딸기는 너무 많이 먹을 수 없지. 난 다 먹었어. 마틴, 이제 너만 남았어. 이제 너가 먹어.
만세, 난 커다란 콜라를 마실 거야. 심지어 눈치채지 못하게 말이야. 아하, 이건 액체 사탕이야. 멋져. 빨리 다 먹어야 해.
실, 마틴에게 장난치고 있어. 엄청나. 자, 어때?
에이, 친구들, 충분해. 이미 다 먹었어. 아, 제발. 너무 무거워. 오, 나 이제 다 먹었네. 오, 너 얼굴이 변했어, 핑크색으로. 난 검게 변했어. 낸시, 넌 파랗게. 오, 어디 가는 거야? 질? 어디야?
안녕, 낸시. 안녕, 질. 마틴도 잊지 말고. 자, 인간의 모습으로 어떻게 돌아가지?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내 약장에는 꼭 맞는 변색약이 있거든. 이제 마시면 모든 것이 지나갈 거야.
오, 무언가 일어나고 있어. 오, 우리 다시 돌아왔어. 만세. 축하하자.
이건 챌린지야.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과자는 압수예요. 병원에서는 섭취 금지랍니다.
오, 잠시만요. 저 너무 이상해요.
Oh my God. 정말요? 어서 가세요. 누구를 데려온 거야? 더 이상 침대 없어요. 잠시만, 저 사람은 나의 남동생이야.
오, 정말 이상해. 목숨을 잃을 뻔했어. 안녕, 낸시. 장난이야. 이건 과자를 가져오기 위한 방법이었어.
우와, 굉장해. 너희 참 충분하구나. 병원 전체에 식량을 공급할 수도 있겠어. 정말 세상에서 가장 좋은 남매라니까, 우린. 랄랄라. 잠시만요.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건 뭔가요? 사탕. 자, 과자는 금지예요.
오, 안 돼. 그녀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과자를 두고 갔어. 누구도 나에게 들여보내주지 않을 거야. 그렇다면 간호사가 되어보자. 그럼 과자를 넣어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안녕, 이쁘니? 난 너의 동료야. 기억 안 나? 우린 대학에서 같이 공부했어. 교대를 하러 왔어. 이제 쉬어봐.
자, 여기 새로운 고객이 있네. 자, 잠시만요. 표지판 보이시나요? 과자는 금지예요. 포기하고 저에게 주세요. 올바른 결정이야. 정말 멋진걸. 아무도 보기 전에 어서 가져가자. 안녕, 누나. 선물을 가져왔어. 여기 과자 상자야. 먹고 싶지? 등록할 때 가져왔지. 여기 감자칩도 있어.
굉장히 맛있어. 아하, 친구들 여기서 뭐하니? 내가 널 찾았지. 너에게 사탕을 다 부숴줄 거야.
오, 안 돼. 나 어디로 가야 해? 아가씨, 상자를 잡아주세요. 먹지 말고 꽉 잡아요. 도움이 필요해.
나 너무 머리가 아픈걸? 잠시만요, 아가씨. 빨리 과자를 건네주세요. 아야, 모든 걸 조용히 할 수 없겠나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안녕하세요. 전 의사 테드예요. 잊지 않으셨죠? 난 침착하게 이쪽으로 가볼까.
두통이 있는 것 같아요. 아침부터 너무 아팠어요.
당연하죠. 제가 구급상자에서 무엇을 찾아드릴게요.
너무 고마워요. 저를 살리셨어요. 근데 이거 알약 맞나요? 정말이에요? 이렇게 달콤한 약은 처음 먹어보는데 이건 스키틀즈잖아요.
오, 달려. 저 잠깐만요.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요.
그가 나에게 약이 아니라 사탕을 준 걸 상상해봐. 잠시만요. 표지판을 보세요. 여기 과자는 금지예요. 아, 그렇다면 들어가세요.
오, 저 가도 될까요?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제가 갈게요. 과자는 없어요. 이제 가도 되죠?
이게 뭐야? 스키틀즈 경로? 잠깐, 휠체어를 탄 사람이야. 왜 이렇게 뭔가 떨어지나요? 아하, 역시 사탕의 흔적이군요. 과자를 가지고 가시면 안 된답니다. 두 발로 걷는 게 훨씬 빠르구나. 자, 감자칩도 주세요. 오, 모두들 안녕. 자, 퇴원하시는 거세요? 엄청나군요. 조심히 가세요. 어? 이건 또 무슨 일이지? 자전거?
Oh my God!
살아계신가요? 아유, 병실로 돌아가셔야겠어요. 아유, 불쌍해.
What? 또 뭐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오, 술탄이세요? 오신다는 거 들었어요. 깃털로 장미를 어떻게 만드셨어요? 저에게 주시는 거예요? 너무 귀여워요.
네, 저는 아내를 만나러 왔어요.
아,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저게 뭐지?
내가 누구냐고? 난 바로 너의 동생이야. 술탄처럼 보이지? 돈은 많지 않지만 과자는 있지. 너에게 줄게. 먹어보고 싶어?
당연하지.
정말 굉장하지? 맛있는 젤리야.
잠시만요. 과자는 금지예요. 네, 괴로우시겠지만 압수입니다. 여기요.
뭐? 압수? 어떡하지? 끔찍해. 방금 스키틀즈 새 패키지를 열었단 말이야. 그렇지. 간호사가 눈치채지 못하게 이걸 숨겨야겠어. 아주 간단해. 나에게 필요한 건 빈 프링글스 봉지와 가짜 손뿐이야. 연결하고 붕대를 감고 안에 사탕을 부어줘. 훌륭하지? 직접 생각해냈어. 이제 성공적으로 통과할 수 있을 거야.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잠시만요. 확인 좀 할게요. 손이 아프세요?
너무 아파.
죄송해요. 이제 의사에게 가보세요.
낸시, 됐어. 나 팔이 부러졌어.
내 남동생 너무 불쌍해.
하지만 이건 장난이었어.
이럴 수가!
아니야, 팔이 부서진 게 아니라 이 안에 사탕이 있어. 이건 가짜야. 내가 좋은 아이디어를 떠올렸다고.
굉장한걸? 너무 고마워.